여러분 안녕하세요. 20년째 서핑이 좋아서 삶을 뭉개고 있는 미노서프 송민입니다. 오늘은 약간 좀 색다른 데 나와 있는데요. 혹시 체육관 느낌이 나시나요? 오늘은 압구정에 있는 팀 S짐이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여기 나온 이유는 질문들 중에 여러분들이 약간 서핑에 도움이 되는 운동, 서핑에 어떤 운동을 하면 좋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질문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제가 이 내용을 제가 직접 다룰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저보다는 운동 전문가이신 분이 다뤄주시면 좀 좋겠다라고 해서 저희 게스트를 소개를 했다기보다는 저희 게스트가 계신 곳으로 저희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운동 도움을 주실 팀 S짐의 김승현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김승현 대표님은 작년에 제가 서핑 운동 좀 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제가 운동을 하기보다는 원래는 이제 후배들한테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연락을 한번 드렸는데, 네네.
안녕하세요. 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뭐 강의도 하시고 또 그런 프로그램 만들 때 어떤 게 좀 들어가면 좋을까 해서 사실 오셨었어요.
네네.
초반에는 어느 정도 그런 취지로 가다가 나중에 이제 대표님 본인 살을 빼야 된다 그래서
<laughs> 갑자기 제가 중간에 살이 좀 많이 쪘죠.
네, 살이 좀 많이 쪄서 나타나시더라고요.
네. 네.
어디다가 저도 같이 운동한다는 얘기는 잘 못하고 있고.
<laughs> 여기서 김승현 대표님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단순 그런 운동을 가르치는 트레이너만 하시는 분은 아닙니다.
<laughs>
<laughs> 여러 가지 일을 좀 많이 하고 계시는데 김승현 대표님 본인 소개를 잠깐 좀 부탁을 드릴게요.
네네네네. 네. 저는 그냥 여기 트레이너로 나왔으니까.
<laughs>
<laughs> 저는 지금 이제 트레이너를 하고 있는데 지금 요 팀에스라는 것은 한 10년 정도 운영을 했고요.
네네.
저희는 1대1 트레이닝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심도 있게 트레이닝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게 개개인이 가진 특성이나 뭐 운동선수들 아니면 뭐 연예인들 그리고 일반인 분들 중에서도 어디가 안 좋으신 분들, 이제 그런 분들을 좀 건강하게 만들고 병원에 가지 않게끔 계속 유지해주는 일을 하고 있고요. 뭐 그렇습니다. 네.
제가 원했던 대답은 이게 아닌데 지금 사실 네.
네. 그걸 알아서.
<laughs> 김승현 대표님은 지금 약간 지금 셀럽화 돼가고 계시는 중이세요.
<laughs> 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물론 그 운동계에서 이런 피트니스계에서 셀럽이시긴 하지만 현재 뭐 다른 거 하고 계시죠?
네.
영화도 하고 계시고 CF도 찍고 뭐 하신 걸로 아는데.
네네. 네네네. 이걸 왜 운동하는 자리에서 굳이 이게 전문성이 결여가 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얘기를 사실은 운동 쪽에서는 트레이너 쪽만 얘기를 하고 하는데 제가 한 2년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하는 자리에서? 네.
한 2년 전부터 주변 친구들이랑 좀 같이 스터디도 하고 공부도 하면서 연기를 좀 같이 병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들 뭐 제 캐릭터가 좀 쓰일 곳이 많다.
네네.
느와르나 뭐 이런 쪽에 보통 지금은 형사와 건달을 오고 하면서 지금 영화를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laughs> 그래서 여기 김승현 대표님 좀 부끄러워하셨던 것 같은데 그래도
아, 그러니까 저도 <laughs>
지금 자료화면도 나가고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여기나 여기나 어디.
여기 있나요?
깜짝이야. 안 보여서 그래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그러면 소개는 이렇게 간략하게 해주셨고요.
네네네. 네네.
저랑 그때 운동을 하면서 제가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여쭤봤던 것 같아요.
음. 네네네.
그 김승현 대표님 서핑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한 적이 있는데 저도 밸런스가 굉장히 부족한 사람 중에 하나고 체중이 제가 보통 한 100에서 110kg 정도 나가요.
네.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서핑보드를 이렇게 대여해서 했을 때 제가 잘 못 일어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오히려 조금 초보로 배울 때 해봤는데 사실 저 잘 못해요.
제가 처음에 왔을 때 그 서핑에 대해서 뭐 어디에 근육을 많이 쓰는지 뭐 이런 것들 제가 좀 많이 말씀을 드리고 서로 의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네네. 그렇죠. 네네네네.
그래서 프로그램을 만들고자 뭐 나중에는 의도치 않게 제가 살 빼는 프로그램으로 <laughs> 바뀌긴 했지만
맞습니다. 네네. <laughs>
그래서 오늘 그런 프로그램 저랑 얘기하셨던 서핑에 도움이 되는 운동, 이런 운동은 좀 하면은 좀 다칠 수도 있으니까 좀 주의해야 된다 하고,
네네네. 음. 그러니까 사실 뭐 다치는 운동보다는 그 운동을 하지 말아라 보다는 좀 정확하게 해라가 맞는 표현.
네.
그러니까 다치지 않게 운동을 해라.
네.
뭐 그런 정도.
그래서 집에서 하실 수 있는 그런 운동 위주로 좀 하고, 만약에 혹시라도 조금 어깨가 뻐근하다든지 이렇게 하셨을 때 간단하게 뭐 어깨를 풀어준다든지 뭐 재활 운동까지는 아니지만 좀 네네
네. 네. 음. 네네네네. 간단한 마사지 정도로도 충분히 잠깐 그 일시적으로 좀 훨씬 원활하게 해줄 수 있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요즘에는 사실 많이 소개가 돼 있기는 하니까 뭐 많이 찾아보실 수 있겠지만 사실은 지금 보시는 분들은 거의 서핑에 관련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접하지 못하셨던 부분들이 있으시면 이번 기회에 저도 조금 그런 부분을 좀 짚어드리면 서로 좋지 않을까.
네. 네. 그쵸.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서핑에 도움이 되는 운동부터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서핑을 할 때는 paddling이랑 takeoff 자세에서 사실은 좀 근육을 많이 쓰게 되잖아요.
네. 그쵸. 아무래도 그런 것 같습니다.
주로 제일 많이 좀 주안점을 두는 게 보통 초보자들이 오거나 아니면 숙련자들이 오거나 좀 다르지 않나요?
네. 네. 우선은 초심자들이 처음에 오시면 제일 어려워하는 게 사실 paddling이에요.
네.
왜냐하면 paddling이라는 운동을 제 생각에 일반인은 해볼 일이 없을 것 같다고 제가 생각이 들거든요.
음, 아, 그렇죠.
예, 왜냐하면 팔을 반복적으로, 물론 수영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런 분들은 좀 아실 수도 있겠지만 paddling이 아마 좀 처음에 제일 힘든 부분이 아닐까?
음, 네네네네네. 음,
그리고 처음에 이제 시작하셨을 때 제일 가장 첫 큰 벽으로 다가오는 부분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아, 네네네네.
Takeoff. 그때 이제 복근이나 막 이런 온몸 전체에 막 코어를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운동 좀 어떤 운동이 좀 좋을지 한번 좀 같이 해보는 시간 좀 가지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아까 말씀하셨던 뭐 해서는 안 되는 운동 뭐 이런 것 중에, 그러니까 운동을 좀 잘 하셨으면 좋겠는 게 paddling을 할 때에는 어깨 관절을 쓰기보다는 근육을 좀 이용을 해주셔야 돼요.
네네. 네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등으로 사실은 좀 많이 움직임을 주셔야 되는데 보통은 이제 어깨 쪽에 있는 근육으로 운동을 하시다 보니 근육 자체가 굉장히 작거든요.
네네.
등 근육에 비해서.
네.
그러니까 피로도가 빨리 오고 그 근육이 피로해졌기 때문에 의도치 않게 인대나 건이나 그냥 신경 쪽을 자꾸 건드리는 그런 움직임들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좀 장시간 해야 되고 그런 paddling을 할 때 어깨를 좀 보호를 할 수 있는 간단한 마사지 정도?
네네. 네.
근데 그 마사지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요즘에 가지고 있는 현대인들의 문제점이 round shoulder예요.
네. 그쵸. 저도 round shoulder 때문에 상담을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이 round shoulder라는 거는 이렇게 옆으로 섰을 때 어깨가 내 목선에 이렇게 맞춰져 있는 게 아니고 앞쪽으로 이렇게 가슴 쪽으로 말려 있는 거를 동그랗게 round shoulder라고 해주는데, 이렇게 나와 있게 되면 단순하게 그냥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네.
가슴 운동을 할 때 가슴이 여기에서부터 이 어깨까지 쭉 근육이 횡으로 이어져 있는 근육이 늘어났다가 수축을 해야 돼요.
네. 네.
근데 푸시업을 하게 된다고 생각을 해보면 어깨가 쪽으로 열렸다가 앞으로 올 때 수축이 되겠죠.
그쵸. 네. 네.
근데 보통 round shoulder가 되신 분들은 이 상태에서 자, 비교를 해드릴게요. 원래 운동법이에요. 원래 운동법은 어깨가 뒤로 빠졌다가 앞으로 와줘야 되는데 round shoulder이신 분들은 이렇게 됩니다.
어. 네네. 어.
어깨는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팔꿈치만 뒤로 가게 돼요.
네.
그렇게 됐을 때 지금 좀 잡히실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어깨가 앞쪽이 사실 가만히 있기보다는 조금 앞으로 더 밀리는 느낌으로 푸시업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 부분, 그쵸. 네.
이렇게 되면은 뭐 근육 자체에도 사실은 크게 자극이 안 오고 오히려 팔 뒤쪽에 이제 힘이 더 많이 들어가실 거고요. 제일 문제는 어깨 앞쪽에 있는 신경들을 좀 많이 건드리게 되고 좀 안 좋은 상황을 좀 유발을 하게 되는.
제가 그런 상태였었죠.
초반에 그랬었죠.
네. 그래서 제가 어깨를 피는 운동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어깨를 피는 운동을 좀 많이 했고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는데 등 근육이 약화돼서 그런 것도 첫 번째로 볼 수 있어요.
네. 네네.
등 근육이 약화하기 때문에 살짝 뒤로 돌아봐 주시면, 자, 등 근육은 또 요렇게 옆으로 뻗어가 있는 큰 광배근이란 게 있는데 여기 그 안쪽에 뭐 능형근 그리고 견갑거근 뭐 많아요. 앞뒤로 잡아주는 것들이. 근데 이 근육들이 좀 처진다, 좀 늘어나 있는 상태로 오래 있다 보면 이렇게 잡아주지 못하고 앞으로 이렇게 가게 되죠.
네네.
그리고 제일 문제는 이 상태에서 보통 우리가 스마트폰을 하게 되고요.
그쵸.
컴퓨터 작업을 하게 되는데 자꾸 이렇게 움츠러진 자세로 있다 보니 여기는 늘어나게 되고 반대로 가슴 쪽을 잡아주는 근육이 옆으로 뻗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네.
이 옆으로 뻗은 근육이 그렇죠.
쭉쭉 줄어들고.
수축돼 있는 상태로 그냥 멈춰버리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이걸 피려면 또 여기가 뻐근하고 힘들고.
어, 아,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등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운동과 여기를 늘려주는 운동.
네.
그래서 늘려주는 것부터 먼저 그냥 간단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보통 폼 롤러나 뭐 이런 것도 많이 가지고 계시겠지만 저는 그냥 집에 골프공이나 뭐 테니스공이나 뭐 상관없는데 조금은 단단한 공, 야구공도 상관은 없어요.
네. 이거를 마사지볼이라고 하나요?
네, 요거는 마사지볼이라고 하는데 그냥 인터넷에 쳐보시면 한 5,000원에서 2만 원 사이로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제가 이걸 팔고 있는 건 아닙니다.
네. <laughs> 저도 이거를, 저는 운동을 별로 집에서 하려고 했는데 이런 것만 많습니다.
<laughs> 네. 네네. 네네네.
종류별로 사이즈의 강도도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왜냐면 운동을 잘 아시기 때문에 이거 하나로 구석구석을 할지 못한다는 걸 알고 계셔서 그래요.
네. 네.
그 부위마다 좀 들어가는 압력도 다르고.
네.
자, 보통은 이 앞쪽에 있는 근육을 마사지를 해주는데 이걸로 근육 자체를 마사지하는 건 아니에요.
네. 네.
근육을 싸고 있는 막이 있는데 그 막이 보통은 근육도 짧아져 있는 상태에서 막이 그 근육에 찰싹 유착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네.
자, 유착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는 근육이 잘 늘어났다가 수축이 돼야 되는데 늘어나지 못하게 잡고 있는 거였죠, 막이.
네.
그래서 그 막을 떨어뜨려 주면 훨씬 움직임이 좋아져요. 그래서 보통은 이런 걸로 마사지를 해준다라고 하는 거는 잘 눌러주고 자극을 줘서 그 막을 떨어뜨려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떨어뜨려야죠. 아, 네.
그럼 훨씬 더 근육과 근육막이 슬라이딩이 자유롭게 이루어져서 요즘에 이제 뭐 운동선수들이 어떤 동작을 하기 전이나 이렇게 좀 빨리빨리 몸을 풀어야 될 때 하게 돼요.
그 대표님이 말씀하신 근막이라는 게 우리가 먹는 그 수구레 <laughs> 맞죠?
네.
<laughs> 수구레 국밥에 들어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
네. 네.
네, 일단
그래서 근막을, 수구레를 떨어뜨려야 된단 말입니다.
네. 근데 그 근막을 해야 되는데 보통은 아까 말씀드린 그 가슴 근육을 조금 더 유연하게 만들어주고 좀 이완시켜주는 작업이 먼저 수반이 되어줘야 되는데, 가슴 근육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반으로 쪼개져요.
네.
여기 가슴 가운데에서 가슴 근육이 대흉근, 큰 근육이 겉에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어요. 어깨 끝까지. 대흉근 안쪽에 소흉근이라고 이렇게 작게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소흉근 같은 경우가 수축이 돼 있어서 앞으로 당겨지는 경우가 대단히 많기 때문에 이 소흉근을 자극을 해줘야 돼요.
네네.
그리고 그 안에 그 겉에 있는 근막을 좀 떨어뜨려 줘야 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조금 강한 압력으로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네.
근데 이제 저희가 풀어야 될 거는 이 타이트하게 굳어버린 안쪽의 소흉근이에요. 그 소흉근은 조금 깊숙이 있고요. 겉에 있는 근막과 소흉근 자체를 좀 자극을 해주기 위해서는 어깨뼈가 아니고요. 어깨 안 좋으시죠?
여기다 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그렇죠. 어깨뼈나 관절에다가 직접 하시는 거는 정말 더 안 좋으신,
네, 근데 잘 모르면 여기가 아프니까 이 앞으로, 네, 보통 이 앞으로 하게 되더라고요.
거기를 하게 되는 경우죠. 그래서 아픈 부위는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네.
제발 부탁인데 자꾸 어깨 돌리시거나 무리하게 움직이지도 마시고 건들지 말고 그 주변 근육을 타이트한 거를 풀어주거나 강화를 시켜주시는 게 빨리 나으시는 지름길이에요.
음, 여기서 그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픈 데를 직접 타격을 한다기보다는 그 근처를 좀 근처 근육을 좀, 네,
그렇죠. 그 근처에 효율적으로 여기가 마사지가 되고 여기가 근육 운동이 되는 부위를
네, 네,
해주시는 게 제일 좋은 포인트겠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압력을 잘 받기 위해서는 지금 손의 위치처럼 어깨 라인으로 최대한 쭉 늘려주신다고 생각하면 지금 누워서 이렇게 팔만 옆으로 뻗어도 어깨가 안 닿으세요. 그죠?
네, 네.
어깨가 안 닿는다는 거는 지금 여기가 많이 타이트하다는 소리예요.
어, 어,
그래서 자, 여기 보면 어깨 뼈가 있으실 거예요.
네,
어깨 뼈 말고 어깨 뼈 바로 안쪽에 가슴 팽팽하게 좀 느껴지는 부위가 있어요.
어, 네,
어깨 뼈가 아니고 어깨뼈와 가슴 근육이 이어지는 가슴 상부 쪽에 이렇게 요 부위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네네네.
좀 팽팽하죠 지금? 이 부위를 손으로 먼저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이 위에서 살짝 눌러주시는 거예요.
어, 이거는 약간 좀 세게 눌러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요거는 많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살짝만 누르셔도 굉장히 아파하세요.
오, 와.
그래서 아니.
<laughs> 일부러 세게 하신 거 아니죠?
자, 지금 제가 약간 사선에서 보여드렸는데 보통은 만약에 내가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살짝 그냥 수직에서 눌러주셔야 체중이 실리면서 조금 더 편안하게 늘 이 마사지가 좀 효과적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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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 약간 되게 좋습니다.
네.
기분이. 기모찌.
김오지.
キモティ。
네.
<laughs>
자, 요렇게 해주시는데 보통은 한 부위를 하실 때 한 20, 30초 정도만 하셔도 충분해요.
네네.
근데 조금 더 하시고 싶다 하시면은 한 1분에서 1분 30초 정도 지그시 해주시는데, 자, 일단 문제는 난 집에 혼자 있어.
음, 음.
누가 날 해줄 수 없을 때에는 내 체중을 실어야 되잖아요.
내 얘기다. <laughs> 네.
그럴 땐 그냥 이걸 바닥에 놓아주시고 엎드리셔서 그 지점에다가 눌러주시면 돼요.
아, 엎드려서 반대로.
네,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나. 네네. 그럼
대표님 제가 해야 되는데. 근데 이게 제가 지점을 찾아야 되고 해서, 근데 이쪽으로 해야 좀 보일 것 같아요.
오늘 이쪽으로 해. 네.
그럼 아까 했던 부위, 그러니까 손도 일자로 해주시고, 그리고 어깨 뼈 바로 안쪽 우리가 늘려줬던 부위에 대고 몸을 좌우로 움직여준다든지 위아래로 움직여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집에서 혼자 하는 때는 좀 엎드려서 하면은 괜찮을 것 같네요.
네.
TV.
압력이 조금 더 생기겠죠.
네네네. TV 보면서 해도 될 것 같고.
근데 등 근육을 강화해야 되죠.
네네네.
엉덩이를 조금 내주세요. 떨어지지 않게.
네네.
옆으로 한 번씩 당겨준다든지 이 동작을 몇 번 반복을 해보시면 본인이 조금 1층 만드시면 그렇죠.
네. 아, 저 움직일 뻔했어요. <laughs>